이 태클하는 거, 선 상태에서 그냥 동서남북 다 때려버리면 돼. 이게 초보자들이 이게 제일 문제란 말이야. 여기 한 방 놨잖아? 그러면 또 태클 반대편 놔라니까 이리 온단 말이야. 또 이래 와가지고 또 이래 놨고. 또 여기 가면 또 어떻게 가? 또 다시 하기 좋게끔 또 이리 오고. 이게 아니고, 한 번 놨지? 그러면 반대편 놓으라잖아. 그냥 바로 놔버리면 되잖아. 맞지?
맞습니다.
맞지?
네.
그 다음에 어떻게? 놔고, 한 방 놔고.
네.
하면 된단 말이야. 이게 이제 경험 부족이야. 경험 부족인데, 일하러 가기 전까지 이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. 그리고 전기도 탱크 칠할 때 전기도 뭐 이렇게 소사 팍 올려. 괜찮아. 전기 팍 올려가지고 한번 탁탁탁탁 바로바로. 왜 동안사하고 일하는데 탱크 치는데 제대로 녹지도 않고 붙지도 않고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 이런 용접은 하면 안 된다고. 전기도 올려가지고 바로바로 그냥 탱크 올라가면 이렇게.